누나, 왜 이렇게 오래 자요? 어제 힘들었어? 누나 왜 울어요? 어, 누나 왜 울어? 어? 무슨 일 있어요? 왜, 왜, 왜 심장이 괴로워 누나? 누나 사랑해. 웽튜브. 네. 자기 방송 오래 봐준 분은 자연스럽게 기억나지 않냐고요? 뭐 오래 봐준 분들도 그렇고 대충 딱 임팩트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. 어, 되게 막 뭐 그렇게 엄청 오래는 아니어도 다 기억하지. 일단은 지금 <laughs> 우리 방 사람들은 채팅 친 사람들은 다 임팩트 있는 사람들이거든. 채팅 하나하나가 너무 창의적이어서 내 머릿속에서 지워지지가 않아요, 절대. 언제 탈주할지 모르니까 절대 안 되지, 이 양반들. 음, 다 기억해. 그러니까 우리 방 사람들은 되게 놀라운 게 평범한 채팅들을 치긴 쳐. 근데 채팅 그 뭐냐 그거 있죠. 채팅 치는 게 십이라 그러면 어 십이라 그러면은 평범한 게 이고 그 다음에 임팩트 있는 게 팔이야. 진짜로. 비율 솔직히 얘기해. 여러분들도 인정하잖아. 평범한 거 이, 창의적인 거 팔이잖아. 그치? 정상 팔이라니 이 양반들아. <laughs> 어떻게 그게 정상이야? 어? 얼마 안 친다고? <laughs> 양심에 손을 얹고 생각하세요, 여러분들. 어, 어, 우리 빵둥이들, 자자. <laughs> 자자자자, 여러분들. 자, 다 같이, 어, 가슴에 손 한 짝을 얻어, 얹어요. 어, 가, 가슴에 손 한, 한쪽으로 얹고요. 어, 자, 내, 나, 내가 과연 평범한 채팅만, 어, 평범한 채팅만 쳤을까? 한번 우리 그거에 대해서 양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? 모르겠다. 양심에 손을 얹고 저는 항상 평범했다. 난 그런 거 몰라. <laughs> 절대 이가 정상, 그지? 평범했어, 싸롱이요. 뒤에 그 싸롱이라 그런 거부터 이미 평범하지 않거든요. 완전 노멀. 누가 앞일 때만 챙이죠. 양반이죠. 안 보여요, 가슴 거. 그거 밀가루라고, 이 양반아. 어? 그 밀가루라고. 내 가슴에 손 얹으면 안 돼. 여러분들 양심이 여러분들 가슴에 있는데 왜 여러분들 양심이 내 가슴에 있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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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 만져요? 어? 이 양반들아, 어딜 만져? 어머, 안 돼요. 싫어요. 하지 마세요. <laughs> 안 돼요. 싫어요. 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숭해. 어? 아니 여러분들 숭해. 만 <laughs> 만진다고 달, 달어 이 양반들아. 달어. 어? 닳는다고. 어? 어머 숭해라. 어? 아니 내가 숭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숭한 거 아니야? 어머 어머 숭해라. 아니 아니 뭐 가만히 있어. 어이, 뭘, 뭘 가만히, 너 가, 가만히 있으면 만질 거잖아. 어, 가만히 있을 거면 만질 거잖아. 어? 아니 뭘 만진다냐? 무슨 소리야? 안 돼요. 싫어요. 하지 마세요. 나 다 했는데 올리기 창피하다고? 아, 다 했는데 올리기 창피하다고? 뭐 어때? 여러분들 이미 여러분들 그, 그 여러분들 이미지 내려놓은 거 아니었어? <laughs> 어? 그 이미 이미지 내려놓은 거 아니었어요? 챙길 이미지 없잖아 이제. 안 그래? 아 근데 진짜 어 되게 막 혼날 것 같다 그러길래 솔직히 어 나는 약간 좀 쫄리긴 하거든요. 아니 나한테 아까 물어봤단 말이야, 웨이웅님. 그래서 어, 네 왜요? 그러니까 혹시 제가 그 <laughs> 어 약간 그 어 살이 보이는 그런 팬아트를 그렸는데요. 그 혹시 그 올리면은 그 혼내실 건가요? 이러길래 에이 그 어 그 혼내진 않는데 어 정지 먹을 건가요? 이러니까 아, 정지 먹을 정도는 아니래. 어 그럼 오케이지 뭐. 어 한번 보자. 아예 안 혼내. 그리고 진짜 어떻게 혼내. 나는 여러분들 혼내지 않습니다. 부이처. 어? 아니 아니 살짝 보내는 게 아닌데? <laughs> 살짝 보내, 보이는 게 아닌데? 아니 옷, 옷, 옷 어떻게. 어 그래 잘 그렸는데 살짝 보이 <laughs> 아니 이, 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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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이야? 어 보자. 아 누나 왜 이렇게 오래 자요? 어제 힘들었어? 아이한테 진짜 그리느라 시간 많이 걸렸을 텐데 이렇게 그려주고 음 항상 팬아트 받을 때마다 진짜 미안하고 고맙고 다들 애정합니다. <laughs> 하트하트. 저도 사랑해요 우리 여러분들. 어 누나 사랑해. <laughs> 우리 누나들 사랑해. 누나? 라고 해야 되는 거라고? 누나채 중.
알겠습니다. <laughs> 없으면 그럴 수도 있지 누나. <laughs> 누나. 아이고 뭐 그럴 수 있지 누나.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누나? 하여튼 따질 시간이 없다고 누나? <laughs> 아니 누나, 누나 오늘 그 누나 오늘 <laughs> 그 무슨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누나? 누나 왜 울어요? 어, 누나 왜 울어? 어? 무슨 일 있어요? 심장이 괴롭다고요? 어, 왜? 어? 왜 울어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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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심장이 괴로워 누나? 오늘 포상대 일하고요 누나? 포상이라니 누나, 나 원래 일했잖아 누나. 응. 누나, 나 원래 일했잖아 누나. 그치? 원래 일했는데 누나? 음. <laughs> 누나 소리. 원래 요망하진 않았어 누나. 어? 어? 아니 원래는 요망하지 않았다니까 누나. <laughs> 어, 이거 왜 이렇게 되게 길다. 어. 와, 추가해서 그런지 길다 되게 누나. 어. 후이처 일만 일천 모았다고요? 아이 우리 누나 많이 모았네. 한 번을 돌릴 수 있, 한 번 돌릴 수 있겠네. 근데 모모체를 쓰면은 음, 또 이게 연장이 가능하거든. 그치 누나? 음, 그치 그치 누나. <laughs> 어, 포인트 많이 많이 써줘요 누나. <laughs> 기대할게 누나. 누나 써줄 거지? 어림도 없다고 누나? 안 넘어오네 누나. 하여튼 큰일 났네 누나. 응 돌아라. 언더바. 이럴 때나 이렇게 하는 거지. 저 원래 이런 거에 되게 면역이 없는 사람이라, 음, 어, 이런 거에 되게 면역이 없는 사람이라서, 음, 조금 나도 힘들어. 누나 사랑해. <laughs> 우리 누나들 사랑해. 하여튼 이번 주 토요일 전에 포인트들 많이들 많이들 써주시고요. 음, 여러분들 믿습니다. 포인트 금방 모여. 어, 포인트 금방 모이, 모이니까 여러분들 <laughs> 잘한다고?
어림없는 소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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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림도 없다고? <laughs> 아, 이게 왜 이렇게 안 넘어올까? 이성 놓쳤는데 투쓰리 잡아줬다고? <laughs> 아, 너 더 놓지 그랬어. 어? 누나, 누나, 더 놓지 그랬어요. 어? 진짜 아쉽게. 후이처. 다들 좋은 밤, 좋은 꿈 많이 많이 꾸시고. 뭐 인심 리스트야 이 양반들아. 어?
아주 그냥 내가 더 많이 열심히 해서 많이 많이 돌려줄게요. <laughs> 다들 잘 자요. 내일 봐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여기 있을게요.